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풍태TV입니다. 네, 뭐 제가 해볼 건요, 스펠러스 위저 게임 다 아시죠? 제가 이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요. 풍태TV 대사무봉, 친구 추가, 클랜 추가 허용하고요. 만약에 오늘 제가 이벤트를 할 겁니다. 이벤트는요, 이 댓글 아래 있잖아요. 아, 댓글 안에 쓰는 거, 이거 누르 쓰는 거 있죠? 그거를 만들 이름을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는 겁니다. 알겠죠? 아, 모르시면 다시, 짝대기를 쭉 반대 왼쪽으로 그어가지고 다시 들으시기 바랍니다. 네, 럭키 찬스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랜 이름 잘 해주세요. 없는데 따로. 팀더 승리 5회. 딱 한 번만 할 건데, 네, 딱 한 번 해보겠습니다. 중력 나오고 막 소령 나오고 대박 났습니다. 대박. 데이 다음에 소령 맞죠? 아, 그쵸? 네 명 다 캐릭터가 다른 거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약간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, 오, 상대 기본 캐죠, 기본 캐, 기본 캐. 제가 수동을 좀 잘해가지고 자동보다. 그래서 수동을 쓰고 있긴 한데. 네, 안 물어보셨죠? 어디에 안 대로. 오, 보셨습니까? 지금 저희 엄청난 위험을 느꼈습니다. 오, 야, 위험해, 야, 위험해, 야, 위험해, 오! 너무 찌질한 것 같은데, 이렇게 하면? 내가 찌타기 전 티티. 아무것도 없는데 벌써. 이렇게 죽였죠? 저도. 제가 게임 방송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사생활은 뭐 얘기할 수도 없고. 네. 뭐 이거, 뭔 총이야, 죽었다. 오케이, 죽었죠? 잠깐만, 1분, 1분, 7분 3초만. 일단. 제가 이거 있기 때문에 중간에 좀 그래요. 민망해요. 저희 네 번이나 죽었군요.
오케이, 이렇게 뒤로 장립 성공. 자, 제가 이런 기술 많이 연습했거든요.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. 연습 오케이, 쪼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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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그리. 아우, 어씨. 근데 어씨도 5번 정도 하면은 뭐 부상태가 주더라고요. 아, 이미 깼는데 어씨 두 번이나 떴네요. 위험합니다. 저쪽 위험한데 달린 조커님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열심히. 오, 안 돼, 안 돼. 오, 티치, 티치, 티치. 오. 야, 팀워크가 좋네요, 이거. 저희 팀 팀워크 짱입니다. 오케이. 40초만, 40초, 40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우, 아, 총알 저 4번밖에 없어가지고. 자, 보조무기 쓴다. 보조무기, 보조무기, 보조무기도. 30점. 풍대팀 역사상 첫 31점. 야, 31점 넘은 적이었거든, 제가. 이게, 윈드님이랑, 오케이. 이게 저 마지막 세리머니! 하지 않고, 보조무기 샷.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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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오케이.
뭐가? 나오면 안 해.
네, 푼대TV 여기까지 끝났죠? 끝난 것 같아. 네, 푼대TV 영상 여기까지 할 건데, 만약에 푼대TV와 친구들, 멤버에 들어오시면 아예 댓글에, 못 하시고요. 제 친구분이나 만약 그런 저 아시면은 뭐 댓글에다가 푼대TV와 친구 들어오겠습니다. 그렇게 제가 한번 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날 수 있는 그런 사이만 되고요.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지역에서는 제가 만나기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그거는 그래도 사랑하시는 거 알죠? 여러분 엄청 좋아합니다. 네, 푼대티와 멤버 저를 아신 분, 저 당신이 푼대님이 당신 나를 알겠다 그럴 때는 밑에 푼대티와 친구들 멤버에 들어가고 싶은데라고 쓰면은 제가 뽑겠습니다. 네, 푼대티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마지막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좋은 하루 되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